안녕하세요. 목포 팔도수산입니다. 오늘은 시월 사일 화요일입니다. 연휴들 잘 쉬셨어요? 저도 모처럼 그냥 친구들과 가까운데 섬에 놀러 갔다가 잘 쉬고 왔습니다. 오늘 그래서 뭐 새벽에 오늘도 어김없이 이제 일과를 시작하려고 가서 생선 경매 중에 다섯 시 삼십 분쯤 됐는데 비가 억수같이 쏟아져 가지고 물건을 많이 구매를 못했어요. 왜냐면 비를 맞고 이걸 실을 때 너무 힘이 들거든요. 예, 그리고 비 맞으면 선도 자체도 떨어지고 하니까 또 뭐가 썩 그렇게 마음에 드는 배는 많은데 별로 없더라고요, 그렇게. 그래서 오늘은 이제 갈치 좀, 좀 구매를 해 갖고 왔고요. 이게 지금 제일 큰 사이즈예요. 제가 가지고 온 것 중에 제일 커요. 위에는 더 커요. 가끔 이제 사이즈 재보고 뭐 사기를 쳤네 뭐 저한테 말씀하시는데 제가 사기친 게 아니고요. 사-, 이 자체가 갈치가 그렇게 나, 들어있어요, 안에. 제가 뭐 작업을 하거나 그러진 않고요. 이대로, 이대로 해서 포장을 하거든요. 보시면 지금 제 손가락으로는 삼지 나오잖아요. 네, 이런 게 지금 열 마리를 하면 이렇게 올라가는데 오늘은 제가 열 마리를 미리, 어, 저울로 달아보니까 이 점 구팔, 네, 이 점 구팔이 나와요. 왜냐면 샘플로 제가 대충 꺼내서 올리니까 이 점 구팔 나와서 그럴 때 한 마리를 더 넣었거든요. 그래서 열한 마리가 올라가더라고요. 그래서 삼 킬로그램 이백 정도 올라가네요. 좀 부족하면 좀 해서 삼 킬로그램 맞춰서 오만 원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런다고 선도가 나쁘거나 그러진 않아요. 잘 보시고 눈동자 한번 보세요. 에, 가끔 제가 실수로 한 이백 그램 부족하게 보내고 그러면 좀 실수다 생각에 억지로 그러진 않으니까요. 한 번만 봐주세요. 그럴 때. <laughs> 예, 오늘 거는 차라리 정확하게 조금 더 제가 드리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양은 많진 않아요. 네, 양은 많지 않고. 그리고 오늘 또 이제 비가 오고 그래서 제가 어떤 걸 준비했냐면 새우젓이요. 이것은 추젓이거든요. 뚜껑을 하나 미리 열어놓을 걸. 추젓인데 추젓은 가을에 잡은 게 추젓이에요. 오젓, 뭐 육젓, 추젓 뭐 그렇게들 나가는데 보시면 새우가 살짝 더 커졌어요. 이게 추젓 잘못 사면 엄청 작거든요. 아, 근데 오늘 거는 뭐 사이즈 너무 좋고요. 자, 이렇게 보이시죠? 저도 이제 오늘부터 준비를 해서 깨끗한 추젓. 이건 지금 신안에서 잡은 거예요. 자, 몇 킬로 되는지 올려보겠습니다. 삼 킬로그램 나와야 되는데, 네, 삼 킬로그램 조금 넘게끔 다 저울로 달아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 킬로그램 보시면 지금 추젓이라 사이즈가 약간 약간 멀리서 하니까 정확히 나오네요. 그리고 새우젓 사실 때 주의할 점 있어요. 꼭 잠가가지고 말씀드릴게요. 네, 한번 이렇게, 이렇게 한번 엎어보세요. 그랬을 때 물이 흥건하면, 옆으로 누웠을 때 물이 흥건하면 물값이죠. 그게 새우젓 값이 아니겠죠. 그만큼 저는 물을 많이 담지 않고 새우를 많이 넣었으니까 믿고 구매해 주세요. 그리고 이거는 뭐 김장철에는 없어서 못 파니까 미리미리 뭐 썩는 거 아니니까 미리미리 구매하셔서 냉동실에 보관하시면 위에가 색깔이 변하지 않고 좋아요. 냉동실에 보관하셨다가 김장하실 때 맛있게 드시면 되겠습니다. 또 새우젓 특히 중국산 너무 많잖아요, 가짜들이. 그러니까 믿고 구매하시라고 미리미리 준비하실 수 있도록 신안 거, 신안 새우젓 준비했습니다. 가격은 삼 킬로그램가 이만 구천 원 되겠습니다. 택배비 포함해서 이만 구천 원 드릴게요. 오늘 또 여러분의 바른 먹거리를 책임지고 발송해드리는 목포 팔도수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